이 사주를 해설합니다. 이 사주도 무호년에 태어나서 갑자월의 경자일, 병자시, 경금일주가 자월에 자일에 자시에 태어나서 지지에 자오충이 세 개씩 있어서 전부 제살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천옥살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지금 100살이 넘었습니다. 현재 102살에 이제 지금은 생존이 아닌데 과거에 경찰 고위직을 출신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올려봅니다만은, 그래서 제살이 천살 있으면 천옥살 있으면은 법을 다스린다. 그런 의미에서 지금 올려봅니다. 그래서 이분도 상관격이니까 상당히 영리하고 말도 잘하고, 그래서 이렇게 지지에 자가 세 개씩 깔렸으니까 상당히 자도화가 심하다, 끼가 많다. 이런 사람은 연예인도 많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 보면은 뭐 경찰이 가수 된 사람도 있고, 전직 경찰이 뭐 연예계 가서 하는 사람도 있고 막 그러는데, 그래서 이 사람도 끼가 많다, 예술성이 뛰어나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술성이 뛰어나니까 경찰직을 정년퇴직하고 작가나 글 쓰는 작가나 사진작가, 다른 작가 생활을 많이 하는 사람이 더러더러 있어요. 그래서 이분도 법을 다스리는 그런 전직이었다. 제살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인오술이 있고 자가 있으면은 그거 보고 천옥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해가 자가 있으니까 천옥사라. 그래서 제살이나 천옥살이나 다 비등하다, 이렇게 이해하면 돼요. 그래서 이분도 제살이 가지고 태어나다 보니까 세 개씩 가지고 태어나다 보니까 전부 다 법을 다스리는 그런 전직 고위 간부였다. 이런 취지에서 지금 올려봅니다. 경금으로 태어났으니까 상당히 강하게 태어났다. 그래서 이런 사주는 첫 번째 눈에 들어올 때 법을 다스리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첫 번부터 찝고 시작을 하면은 좋은데, 그 정도까지 가려면은 상당한 사무실 운영을 많이 해야 됩니다. 그게 한눈에 첫 번째 들어오는 게 아닙니다. 어쨌든 이 사주 명리학은 오랜 경험이 있어야 되지, 남이 해설하는 거 듣기는 쉬워도 내가 그걸 써먹기는 보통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한눈에 들어오기까지는 그만치 수련이 돼야 되는 겁니다. 많이 검증을, 임상을 많이 해봐야 돼요. 현장에서 아무리 책을 많이 읽어도 그게 실제가 손님 앞에서는 눈에 들어오질 않습니다. 어쨌든 방법은 많이 하는 수밖에 없죠. 책에서나 주변 사람 많이 검증을 해보고 임상을 해봐야 되죠. 어떤 사람 그러더라고요. 프로 바둑기사 10,000번을 뛰면은 잘 뛴다. 10,000번을 뛰려면 1년에 365일이니까 하루 3판씩 잡고 30년을 뛰어야 10,000번을 뛰는 겁니다. 그만치 많이 해야 된다. 그래서 사주 명리학도 그만치 사주를 많이 임상을 해봐야 돼요. 많이 풀어봐야 한눈에 들어오고 숙달이 되지, 이게 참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전부 다 개개인마다 다 틀리니까 그래서 어려운데, 학원에서 요즘에 뭐 3개월 코스니 6개월 코스니 막 그래요. 그 어림도 없는 얘기입니다. 몇 년 해도 안 되는 겁니다. 몇 년 해도. 여기까지만 합니다. 구독을 부탁합니다.